그래서 어때? 안 싸울 것도 싸우게 돼.
네.
그 말인즉슨 뭐야? 문서 잡지 말아야. 그리고 가만히 있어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계묘년 쥐띠분들 84년 40세 갑자생분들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아, 그래요?
네.
자, 새롭게 간만에 찍는데 이제 화이팅해서 또 찍어야죠.
그렇죠.
자, 갑자생 쥐띠분들 올해 하학삼재에 해당되세요.
네. 네.
작년에, 올해, 내년에 삼재 이제 들어오고 내후년까지 삼재의 여파가 분명히 있으실 분들이 80% 이상이신데, 첫 번째, 자꾸 구설이 돌아요.
네. 네.
근데 이 구설이 연인, 친구, 가족 계속 맴도는 거죠.
네. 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자연스레 이별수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가정이 어째 저째 돼? 아니면은 가정에서 돈이 셀 리가 있어서 가정 다 같이 힘들어져 이렇게.
음.
갑자생분들이 특히 주의를 할 게 있다면 문서운이 계속 들거든요.
네. 네.
이번 삼재 내내.
네.
자, 문서 잘못 잡으면 아작나세요.
왜요?
예를 들면 삼세방이 아니더라도
삼살방이 아니더라도 귀신터로 문서를 잡는다든지, 아니면 재수가 없는 터로, 누가 망한 터로 들어가가지고 아, 내가 새로 하면 되겠지 해서 리모델링 했다가 아작난 사람이 있어요.
네. 네.
응, 나한테 왔다 가서 내가 그 문서 잡지 말라고 했는데 돌아버리죠.
그렇죠.
응.
잡아버려가지고 또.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문서, 구설은 따를 수 있다는 거.
네. 네.
그리고 가장 큰 거를 하나 꼽자면 건강.
음.
아고 나 죽어 그러진 않아.
네.
근데 예를 들면은 몸이 막 힘들어 쳐져 막 예민해 짜증나 돌아보여.
네. 음.
그래서 어때? 안 싸울 것도 싸우게 돼.
네.
그 말인즉슨 뭐야? 문서 잡지 말아야. 그리고 가만히 있어야.
네.
아니야.
네.
그리고 갑자생분들이 올해나 이제 작년은 이제 지나갔으니까 올해 애들을 많이 낳으려고 하신 <laughs> 분들이 계셨어요.
네. 그쵸.
근데 나는 엔간하면 솔직하게 추천 안 해요.
네. 왜요?
쥐띠랑 토끼띠가 일단
잘 맞는 것도 아니고,
네.
올해 작년에 자식 낳아가지고 이혼한 가정을 꽤 봤어요, 내가.
네. 음.
예, 왜냐면 자식,
그러니까 부부의 사이도 자식이 이어줘야 되잖아.
네.
근데 그게 갈라놓는 자식이 된다거나 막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져.
네.
같은 마품마인데,
음. 네. 자, 선생님, 그러면은 금전운은 조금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나요?
응. 하, 금전 나가주, 나가주, 나가리예요. 응, 그 말인즉슨 뭐냐. 예를 들면 몫으로 예를 들면 뭐 금이 됐든 뭐 이런 거는 그냥 내 눈앞에 있는데 뭐 새 나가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냅둬야 돼.
네.
예를 들면 부동산을
이렇게 묶어둔다 하더라도 투자의 형식으로 하면은 엄마의 돈 날라가.
네.
예를 들면
아,
아, 내가 이걸 사서 뭐 전세를 놓는다, 월세를 놓는다 할 목적으로 그 집 샀다가 아작나신 분 여러 번 봤어요.
네.
이거 작년부터 들어온 운기예요.
음, 어,
그러니까 다들
뭐 투자 목적으로 금전 그건 안 돼. 왜냐면 금전이 새거나 들어와도 다 새거나 아니면 크게 들어오지 않으니까.
아,
대가리 골 빠져야 돼, 이 산다.
오케이. 또 다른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